안녕하세요, 떠노떠노입니다. 자, 오늘은 이 박스 안에 아주 아주 귀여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바로 사슴벌레입니다. 지금 이 떠노떠노가 이 사슴벌레 안에 있는 물품과 사슴벌레를 관찰할 거고, 하면서 할 거고, 이제 이 안에 있는 것도 확실히 보면서 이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슴벌레 unboxing go! 자, 일단 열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이거 어떻게 키우는지 이거 설명서 같이 생겼네요. 이걸 보면은 지금 성충 넓적사슴벌레 기름이랑 유충 키우기가 나와 있습니다. 또 볼까요? 짜잔, 이건 통 뚜껑이네요. 이 통 뚜껑은 놈들이 달아나지 않도록 뚜껑을 설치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통이 됐네요. 이건 초파리 같은 동물들 들어오지 않게 하는 비닐 같습니다. 네. 이건 장수풍인가 봐요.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와! 무거운 건 곤충 젤리예요. 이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이 주식이 대부분 곤충 젤리이기 때문에 이 곤충 젤리를 준비했습니다. 맨날 갈아줘야 됩니다. 이게 무엇이냐, 낙엽. 얘들이 살려면 낙엽이 필요한다고 해요. 낙엽도 준비되어 있고요. 오, 여기에 지금 사슴벌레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오, 귀요미. 귀요미 사슴벌레 친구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톱밥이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요 아까 설명해드렸던 사육통에 넣어서 직접 흙처럼 넣어서 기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산란목이랑 놀이목이라는 하는데요. 산란목은 암컷이 거기에 알을 낳아 산란하고, 놀이목 같은 거는 거기에서 놀기도 하고, 만약에 뒤집어졌다 하면 그걸로 다시. 지금 여기에는 여기에 곤충 젤리를 넣으면 된답니다. 이건 뭘까요?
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사슴벌레. 사슴벌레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사슴벌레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부터 열어볼게요. 이 테이프를 열면 직접 뜯을 수 있습니다. 이쪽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돌리면, 오, 지금 여기에 사슴벌레 친구가 있습니다. 지금 턱이 보입니다.
찾았습니다. 이 녀석이 이제 넓적사슴벌레 수컷입니다. 야, 귀여워요. 지금 수컷 친구가. 우리 수컷 친구가 움직이고 있는데 진짜 아파요. 그나마 저번에 키웠던 장수풍뎅이보다는 발톱이 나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암컷 친구가 들어있으려나? 어떤 친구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애벌레가 애벌레인가?
애벌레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지 않아요.
확실하진 않다고 해요. 우와, 지금 떨어지는 거 이거 열고 있는데 열기가 저번보다 쉽지 않아요. 움직인다. 근데 이걸 살펴보면 뭐가 나올 겁니다.
조심.
애벌레는 대부분 흙 안에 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응? 애벌레가 안 보이는데? <laughs> 흙만 내리고 지금 곤충을 못 잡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데? 일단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물리면 엄청 아플 것 같이 생겼습니다. 아파. 발톱 힘이 엄청 강력해서 너무 아픕니다. 됐어. 근데 얘는 거꾸로 뒤집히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돌려줘야 합니다. 여기 한 마리 더 있을까요? 귀요미 사슴벌레 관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턱이 있는 건 수컷이고요. 턱이 귀엽습니다. 단치형이랑 장치형이 있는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건 물리면 엄청 아파 보이게 살벌하게 생겼습니다. 진짜 귀여워. 그냥 끝으로 오면 날아오는 습성이 있어서 끝으로 오지 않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름은?
이름은 넓적사슴벌레. 이름을 지어봤는데 얘는 넓돌이라 하겠습니다. 이것도 넓적사슴벌레 암컷이 있으면 넙순이라 하겠습니다. 뒤집혀져서 바둥거리는데요. 일단 자, 옆에 있는 애는 못 찾았고 다음에 찾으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사육 세팅도 꽤 쉽지 않아요. 세팅하는 건 지금은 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